자, 모의번호가 자, 9번, 12, 14, 40, 43, 45, 자, 2번, 1번, 3번, 8번, 10번, 11번, 13번, 15, 39, 41, 42, 44 이렇게 나왔어요. 이웃수. 자, 중복수는 8번, 12번, 13번, 14번, 15, 39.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버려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요 13번은 버리지 마세요. 13번은 2월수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13번은 아직 버리진 마세요. 그리고 여기 44번도 41, 42, 44가 요번 주는 아니 거기잖아.
탁구 가져왔어?
거기잖아. 44는 좀 더 있어야 되고, 41, 45 좀 봐야 되고, 4대 좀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아빠 상관없어. 밥 먹어서 상관없어. 이따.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 이거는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돼요. 번호는. 자, 여기서 한 수는 꼭 찾으세요. 그리고 3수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번호 여기 6번 여기서 한수는 꼭 찾으셔야 돼요. 여기서 신기하죠? 여기랑 여기, 여기는 번호 있을 거예요. 내가 저번 주에 하나 알려줬지. 저번 주에 기억하신 분 있을 거요. 기억하신 분 있을 거야. 저번 주에 여기 여기서 몇 개 올라왔어요?
사랑이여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3개 올라왔지. 여기서 이번 주 여기도 한 수나 많이면 3개까지는 봐야 돼요. 내가 분명히 알려줬어. 방에다 알려줬어요. 그 보란 번호. 거기서 나올 거야. 거기서. 만약 나온다면은 거기서 나올 거야. 여기 꼭 보시면 돼요. 네, 사랑이 어서 오세요. 여기 필출이에요. 필출. 필출. 아, 저번 주 거 안 봐도 되지. 여기서 봐야지. 여기서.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여기서 한 수나 꼭 3수는 꼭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자세히 보면은 번호가 보여요. 번호가 보인다고. 예. 벌써 하나는 지워졌잖아. 응? 벌써 하나는 번호 지워졌잖아.
그리고 영끝은 퓨출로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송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수요일날 이제 끝수 두고 오겠습니다. 자.